기아 타이거즈가 개막 이후 꾸준히 선두를 지키고 있지만 외국인 선수들의 부상과 부진으로 인해 중대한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선발 투수의 공백은 쉽게 메울 수 없는 상황인데요. 소크라테스 브리토의 불안정한 성적으로 고민이 많은 가운데 윌 크로우마저 팔꿈치 부상으로 전열에서 이탈했습니다. 10일 SSG전을 앞두고 크로우는 불펜 피칭 도중 오른 팔꿈치의 이상을 느꼈고 정밀 검진 결과 측부인대 부분 손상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에 이범호 감독은 크로우를 1군 엔트리에서 제외했고 최소 2주간은 그의 자리를 메우기 어려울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2주 뒤 재검진 결과에 따라 복귀 여부가 결정되겠지만 인대 부상의 특성상 낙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크로우의 부상과 더불어 소크라테스의 타격감 부진도 심각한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반면 이범호 감독은 부진한 나성범은 감싸면서도 윌 크로우와 소크라테스에게는 날선 비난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이는 팀 내에서 성적 부진에 대한 이중 잣대가 있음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외국인 선수 교체 가능성이 제기되는 것은 당연해 보입니다. 선수단의 사기를 추스르고 전력을 보강하기 위해서라도 과감한 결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즌 중반에 접어든 시점에서 적절한 대안을 찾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범호 감독의 발언에서 답답함이 엿보이는 가운데 그가 어떤 선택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크로우의 재활 속도, 소크라테스의 반등 여부, 대체자원 영입 가능성 등 여러 변수가 맞물려 있어 섣불리 판단하기란 어려워 보입니다. 선수의 부상은 단순히 낙관적으로 접근할 문제가 아니라는 데 동의합니다. 부분 손상이라 하더라도 추후에 더 큰 문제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고 통증이 지속된다면 투구 자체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설령 회복되어 경기에 복귀한다고 해도 인대 부상은 완벽히 치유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선수 본인은 물론 구단으로서도 불안감을 떨쳐내기 어려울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로서는 2주 후 재검진 결과에 따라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기아는 당장의 성적만을 바라보는 팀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팀을 운영해야 하는 만큼 만약 재검진 결과 호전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면 쉽지 않은 선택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에런 크로우는 2024년 신입 외국인 선수 중 가장 주목받는 선수 중 하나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유망주로 평가받았고 지난해 어깨 부상으로 인한 어려움을 제외하면 최근 성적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외국인 투수들의 부진으로 고전했던 기아 타이거즈는 크로우를 영입하기 전 철저한 메디컬 테스트를 진행했고 그 결과 어깨가 아닌 팔꿈치에 문제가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현재 기아로서는 크로우의 팔꿈치가 순조롭게 회복되기를 바라는 것이 가장 좋은 시나리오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을 경우 구단은 신속한 결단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대체 외국인 선수 시장에서 적절한 투수를 찾기 어려운 상황에서 시간이 지날수록 영입 가능한 선수의 수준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이미 다른 구단들도 대체 외국인 선수를 물색 중이기 때문에 경쟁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결정이 지연될수록 기아에게 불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기아는 3년차 외국인 타자 소크라테스 브리토의 성적 부진으로도 고민 중입니다. 구단은 브리토가 향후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를 갖고 계속해서 선발 라인업에 포함시키고 있지만 확실히 예전만 못한 타격 폭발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외국인 타자 소크라테스는 9일까지 37경기에서 타율 0.205, 7홈런, 24타점, OPS 0.724를 기록했습니다. 최악의 성적은 아니지만 클러치 상황에서의 약점과 다른 팀 외국인 타자들의 활약상을 고려하면 소크라테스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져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기아로서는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가 크로우가 건강하게 복귀하여 선발진을 안정적으로 이끌고 소크라테스가 타격감을 회복하는 것이겠죠. 반면 최악의 경우는 크로우의 팔꿈치 상태가 시즌 내내 불안정하고 소크라테스의 부진이 지속되는 것입니다. 현재 기아는 이 두 시나리오의 중간 지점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어느 쪽으로 상황이 전개될지 주목됩니다. 한편 최근 타율이 1할대로 추락한 나성범에 대해 이범호 감독은 나성범이 난관을 극복해야 팀이 강해진다. 나성범이 터져야 폭발적인 시너지 효과가 나오고 1위를 지킬 수 있으며 우승 가능성도 커진다며 신뢰를 보냈습니다. 이어 안 맞다가 맞으면 계속 치는 성격이다. 아직은 타이밍이 늦다고 생각한다. 본인도 알고 있다. 제일 주축인 선수이고 모든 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가졌기에 몇 경기 안에 타이밍을 찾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나성범은 시즌 30타석을 채우게 되는데 많은 이들이 이를 기점으로 반등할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1위를 달리고 있지만 해결해야 할 숙제가 여전한 상황에서 나성범을 비롯한 주축 선수들의 부활이 절실해 보입니다. 크로우와 소크라테스 그리고 나성범이라는 세 축이 제 기량을 발휘한다면 기아의 우승 가능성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나성범 선수 역시 최근 자신의 부진한 성적에 대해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시즌 초반 몸 상태를 빠르게 끌어올리려 노력했지만 부상의 여파가 여전히 남아있음을 인정했습니다. 나성범 선수는 현재 상황에서 팀원들에게 가장 미안한 마음이 들며 자신이 제 역할을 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주변 타자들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나성범 선수는 타이밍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감독님과 코치진 그리고 팀원들의 지지와 배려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어떻게든 성적을 끌어올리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한편 기아 프론트는 나성범 선수의 장기 부진에 대해 아직까지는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있지만 만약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2군에서 좋은 타격감을 보이고 있는 선수들을 콜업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구단은 과거와 달리 선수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또한 내부적으로는 외국인 선수 교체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준비하고 있으며 소크라테스와 크로우 선수의 반등과 부상 회복이 더딜 경우 올해 우승을 위해 과감한 결정을 내릴 것이라고 합니다. 올 시즌 기아의 외국인 선수 운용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팬 여러분께서는 이에 대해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선수들에게는 언제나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제게도 큰 격려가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